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걸 가지고 놀아보도록 하지. 트랜스포머 포 에이지 오브 익스팅션에 등장했던 범블비입니다. 어, 이 완구는 그러니까 다섯 대 세트로 된 제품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오토봇 파이브 팩? 아마 그런 이름이었던 것 같은데, 오토봇 파이브 팩이라고 해서 옵티머스, 하운드, 드리프트, 크로스헤어즈, 그리고 범블비 이렇게 다섯 명의 트랜스포머 포에 등장했던 오토봇들을 세트로 묶어서 파는 제품이었는데, 도색 같은 부분이 어느 정도 이렇게 신경을 써서 되어 있기 때문에 일반 디럭스 제품보다 훨씬 좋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뭐 카마로 컨셉카라고 하는 실차를 어, 바탕으로 한 vehicle mode. 그런데 카마로는 트랜스포머 파이브에 나오는 건 양산형 카마로 육 세대라고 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일 편에 나왔던 카마로가 이, 이것도 그런지 모르겠어요. 그런데 그러니까 무비 마스터피스로도 발매했던 그 차종이죠. 그 차종이 한국인 디자이너 이상엽 씨라는 그 디자이너분이 디자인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자동차를 변형시켜 보겠습니다. 변형은 뭐 간단한데 먼저 무기를 떼어내는데요. 하고 이 오각형 별 모양이 그려져 있는데 약간 무슨 일본 음양사 같은 사람들이 쓰는 막 우라라라 하면 나가는 그런 빛 같은 약간 그런 느낌의 모양이에요. 표창 같기도 하고, 아, 표창, 표창이라고 생각하고 이렇게 만들었겠지만 실제로 투창 무기인지는 모르겠지만, 그리고 본체를 변형을 시키는데 약간 오래돼서 까먹은 것도 좀 있는 것 같지만 그냥 하겠습니다. 팔을 잡아당기고 어깨는 앞으로 내리면서 옆으로 치워주고, 앞으로. 그러니까 이렇게 생겼던 팔을 앞으로 내려서 옆으로 돌려주는, 이렇게 하면 사실 별로 멋이 없는 것 같아서 이게 차라리 저는 나은 것 같은데, 조형이. 음, 트랜스포머는 어떻게 변형해도 원작에 나오는 형상과는 다르니까 각자 보기 좋다고 생각하는 모양으로 변형시키는 게 좋다는 생각이 나는 드는데, 무기도 여기 달아주고요.
트랜스포머 More than meets the eye. 트랜스포머. 아까 가사가 달랐나? 뭐더라? 오, Autobot has waved their battle to destroy the evil force of the Decepticon. 지금 막 날렸는데, 자 봅시다. 오, 범블비! 죽으면 안 돼. 먼저 이렇게 생긴 상태에서 이 뒤쪽 범퍼를 치워줘야죠. 이게 꽤 중요해요. 이걸 안 하고 다리를 잡아당기면 부러질 수 있으니까. 그 다음에 발을 내려주고, 이게 열린 상태에서 당겨, 당겨야겠지? 다시 처음부터 이렇게 된 상태에서 뒤쪽 범퍼를 돌린 다음 다리를 잡아당기고, 그 다음에 발 뒷부분을 접어주고 발을 펴고 타이어 부분을 접고 허벅지를 돌리는 과정입니다. 모양 자체는 그렇게 예쁘게 정리된다는 생각은 안 드는데 뭐 나쁘지 않습니다. 그리고 상체는 정면 커버를 내리고 이 위쪽 그릴 부분을 오! 범블비! 범블비 죽으면 안 돼. 이 그릴 부분을 약간 제타 건담처럼 당겨서 내려줍니다. 그리고 당겨서 내린 커버를 안쪽에 잘 집어넣고 상체 커버를 닫아주고, 이 얼굴 말인데 약간 커버가 꽉 닫혀 있으면 음, 굉장히 시시해 보이니까 약간 들어놓는 게 나은 것 같아요. 이게 원래 정상적인 위치가 아닐까 생각이 드는데 배틀마스크 기믹이 있어서 이렇게 내려오거든요. 이게 배틀마스크를 내린 상태고 이게 올린 상태인데, 어정쩡하게 올려놓으면 약간 화난 개구리 같이 생겼기 때문에 약간 더 올려주는 게 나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범블비 얼굴은 그 영화 배우를 모델로 했다고 하죠. 옵티머스 같은 경우가 리암 니슨이고, 얘는 마이클 제이 폭스라는 배우인데 최근의 얼굴하고는 전혀 다른 것 같아요. 그런데 옛날 영화 그 Back to the Future라는 영화에 나왔던 젊은 시절의 마이클 제이 폭스하고는 닮았습니다. 특히 이 금형 같은 경우는 이 얼굴이 조금 귀엽지가 않은 형태예요. 눈이 작아져서 귀여운 범블비가 아닌데, 근데 이 얼-, 이렇게 눈이 작아진 덕분에 더 마이클 제이 폭스하고 비슷한 것 같아요. 정말 마이클 제이 폭스 같이 생겼습니다. 음, 뭐 그렇게 해서 변형은 끝난 것 같고, 등 부분이 약간 거추장스러운 게 있는데, 사실 범블비 등에 이렇게 달려있는 게 그렇게 이상하다는 생각이 안 드는데 그렇지 않습니까? 카메라 각도를 좀 음, 전체적인 프로포션 뭐 그다지 인기가 없는 사 편의 범블비고, 무비 마스터피스 같은 경우는 이걸 집어넣고 막 하느라고 트랜스포머라기보단 발키리 같이 막 이렇게 열어서 아, 가운데 작대기가 막 왔다 갔다 하고 그러는데, 그렇게 한 것 치고는 약간 미흡한 게 있어요. 그 예전에 제품에 있었던 팔에서 블레이드 전개되는 기믹도 없고, 그 다음에 캐논도 별도 파츠를 끼워서 만드는데 예전 거는 되게 멋있게 되거든요. 나는 그걸 재판해주면은 그쪽을 한번 구입해보고 싶다는 생각도 들 정도로 약간 못생기긴 했지만, 그거에 그러니까 초기에 나왔던 그 범블비가 무슨 등급인지도 모르겠습니다. 트랜스포머는 제품명에 등급을 써놓지를 않으니까 그게 보이저인지 리더인지, 리더 아니면 보이저 같은데 좀 덩치가 크거든요. 최근 보이저가 좀 작은 거고 예전에는 덩치가 원래 좀 컸으니까 아마 보이저 범블비 같은데, 그게 저는 마음에 들더라고요. 팔, 팔도 이렇게 나오고, 옵티머스도 배틀블레이드라고 해서 갈고리나 아니면 칼 같은 게 이렇게 전개되는 리더가 좋았는데, 재판을 하고 아니면 삼 편부터 그 기믹이 다 삭제가 되어서 제가 가지고 있는 옵티머스는 그 무비 베스트판 리더인데 그게 없어요. 그 전개 기믹이. 그런 부분은 좀 아쉬웠습니다. 음, 그래도 사 편 범블비 자꾸 막 다른 제품으로 막 뛰어넘어가 버리는데, 이렇게 캐논이 전개가 되고, 아까 보여드렸던 배틀마스크 전개도 가능하고 약간 소소하게 재현을 잘 해놔서 저는 이 제품이 꽤 좋다고 생각합니다. 오 편 디럭스도 웨이브 원의 디럭스 범블비가 바로 이걸 똑같이 출시를 했는데 컬러가 굉장히 심플하게 샛노란색에 검은색 이런 포인트도 별로 없는 건성 만든 제품이라서 차라리 사 편에 이게 더 좋은 것 같아요. 특히 바로 이 제품 오토봇 파이브 팩 버전 이 범블비가 저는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 얼굴도 정말 그 영화배우 같이 생겨서 귀여운 범블비 인상은 아니지만 이것 자체로는 저는 마음에 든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가지고 노는 걸 한번 가, 가지고 놀아볼까? 팔은 이 정도 가동되고 별로 많이 가동 안 되죠. 다리는 이 타이어를 치우면 접을 수 있어요. 이 정도까지 구십 도 정도? 타이어를 안 치우면 걸려서 안 접히고, 타이어를 치우고 접히면 잘 하면 뭐 무릎으로 앉힐 수도 있는, 트랜스포머로 이런 포즈 취할 그게 없지만 뭐 하, 어떻게 뭐 강제로 하자면 할 수 있는 뭐 그렇습니다. 저는 당신의 오래된 친구 범블비입니다. 대장을 위해서라면 죽을 수 있어요. Time to find out. 약간, 약간 바보 같은 꽁트를 해봤습니다. 하하. 화면에 다 안 들어오는데 저건 마스터피스 십 번 옵티머스의 컬러 variation 판인 아시아 한정판, 어, 셔터드 그래스판 옵티머스 프라임이고요. 왠지 Time to Find Out에 제일 어울리는 옵티머스 같아서 쟤를 꺼내봤습니다. 얘는 아까 보여드렸던 지금까지 계속 만지작거렸던 그 친구고, 그리고 이 범블비도 한번 세워보죠. 이거는 무비베스트판 스트레이프에 부속되어 있는 다이노라이드 범블비? 다이노라이드 범블비가 얘 명칭이 맞을지는 잘 모르겠지만, 그리고 약간 불량이라서 팔이 건덩건덩합니다. 자동으로 움직이는 범블비. 이건 굉장히 작아요. 디럭스 그 제품에 태울 수 있는 범블비이기 때문에 작습니다. 배틀마스크가 내려져 있는 상태고, 머리까지 한 십사 센티미터 정도, 그냥 평범한 디럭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쪽은 제가 옵티머스 중에는 제일 좋아하는 제품인데, 근데 금형이 오래돼서 그런가 이런 부분이 꽉 안 닫히고 막 부품이 하얗게 뜬 데도 있고 엉망입니다. 약간 그 품질 관리 같은 면이. 그래도 금속으로 된 매트릭스도 들어있고 뭐 부속품도 많아서 좋기는 했는데, 그런데 그게 빠져 있어요. 보통 그 엠피 텐에는 작은 차량 같은 거 하나랑 스파이크라고 하는 인물 피규어가 있는데 그게 없더라고요. 이 세계, 이 친구의 섀터드 글래스 세계관과는 맞지가 않아서 안 넣어준 것 같은데 넣어줬으면 저는 좋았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laughs> 그렇게, 어, 오늘은 그래서 옵티머스 리뷰인지 범블비 리뷰인지 모르겠지만 범블비 리뷰를 해보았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이 시간에 뵙겠습니다. 바이.